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자. 오건하TV입니다. 여러분이 헷갈리는 건강 정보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시간이에요. 요즘은 100만 원 넘는 고가 건강검진을 받는 분들도 많은데요. 비싸고 많을수록 무조건 좋은 검진은 절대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건강검진, 정말 이 항목들까지 꼭 받아야 할까? 많은 분들이 아무 의심 없이 받고 계신 비싼 검사들, 그중 꼭 필요한 것과 오히려 피해야 할 검사들을 구분해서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게 꼭 필요한 건강검진 항목, 의료진만 알고 있는 검사 선택 기준, 시간과 돈을 아끼는 현명한 건강검진 전략까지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필요한 건강 정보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필요한 검진 vs 불필요한 검진, 그 경계를 함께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건강검진 모든 항목을 다 받으면 더 안전할까요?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을 받을 때 비쌀수록 많이 검사할수록 더 좋은 것 아니냐고 생각하시곤 합니다. 특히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분들일수록 이것도 체크해보고 싶고 저것도 혹시 모르니까 해보자는 마음이 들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과도한 검사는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의학회와 국민건강보험공단 등 주요 기관들도 건강검진 항목은 연령, 성별, 가족력, 생활 습관에 따라 선택적으로 진행해야 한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암이나 만성질환의 가족력이 없는 20에서 30대에게 고비용의 전신 영상검사나 유전자 검사는 과잉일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일부 국가의 검진 항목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거나 조기 발견의 이득보다 방사선 노출, 과잉 진단, 불필요한 추가 검사로 인한 비용 증가 등 단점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신 PET-CT 같은 경우 정확도는 높지만 민감도가 지나치게 높아 정상 변이까지도 의심 병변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결과는 환자에게 불안감을 주고 그로 인해 또 다른 검사와 치료를 반복하게 만들죠. 검사를 위한 검사, 그리고 그로 인한 스트레스와 지출. 결국 이것은 건강을 위한 검진이라는 본래 취지와는 멀어지게 됩니다. 물론 정밀한 검사가 꼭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미 증상이 있거나 고위험군이라면 보다 정확한 검사를 통해 원인을 찾고 치료 방향을 세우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아무 증상도 없고 특별한 위험인자도 없는 일반인에게 모든 고급 검사를 권하는 것은 의학적으로도 비용 측면에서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건강검진 항목 중 일반인이 무리해서 받지 않아도 되는, 즉 불필요한 검진 항목에 대해 제가 진료 현장에서 경험한 사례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하나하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소개드릴 검사는 많은 분들이 흔히들 하면 좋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꼭 필요하지 않거나 오히려 역효과를 줄 수 있는 항목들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관심 갖는 PET, CT 검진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이제 첫 번째로 살펴볼 검사는 바로 PET-CT입니다. 건강검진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 일부는 혹시 모를 암을 전신으로 한 번에 확인하고 싶다며 이 PET, CT 검사를 요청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PET, CT가 어떤 검사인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PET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은 체내에 포도당 유사물질을 주입한 뒤 암세포가 포도당을 많이 소비하는 성질을 이용해 활동성이 높은 부위를 영상으로 보여주는 검사입니다. 그리고 CT 컴퓨터 단층 촬영은 우리 몸을 단면으로 잘라 장기나 조직의 구조를 시각화하는 검사죠. 이 둘을 결합한 것이 바로 PET-CT입니다. 즉, 기능적인 변화와 구조적인 이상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고정밀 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실제로 암 진단, 병기 평가, 재발 여부 확인, 치료 반응 관찰 등에 널리 활용되고 있고 특히 폐암, 림프종, 두경부암 등에서 진단적 가치가 높습니다. 또한 치매나 파킨슨병 같은 뇌질환 평가에도 사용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검사는 진료 목적에서 사용할 때에만 유용하다는 것입니다. 즉, 특정 증상이나 의심 병변이 있을 때 그 병변의 정확한 분석을 위해 활용해야 의학적 효과와 비용 대비 효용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PET, CT를 받을 경우 문제가 되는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전신 방사선 노출입니다. PET, CT는 CT보다 더 많은 양의 방사선을 동반하며 특히 전신을 한 번에 촬영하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에게는 불필요한 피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위양성 가짜 양성 소견이 많다는 점입니다. PET, CT는 매우 민감한 검사이기 때문에 몸속의 염증, 감염, 양성종양 등도 이상 소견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정작 암이 아닌데도 불안감을 느끼고 추가 검사 MRI, 조직검사 등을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비용입니다. PET, CT는 일반적으로 1회 검사 비용이 수십만 원에서 100만 원 이상으로 검진 항목 중 가장 고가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시행할 경우 실질적인 건강 개선 효과는 크지 않다는 것이 연구 결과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내외 다수의 의학 단체들 역시 증상이 없고 특별한 암 위험 요인이 없는 일반인에게는 건강검진 목적으로 PET, CT를 시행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PET, CT는 이미 암이 의심되거나 진단된 사람 혹은 치료 경과를 추적해야 하는 상황에서만 그 진가를 발휘하는 검사입니다. 단순히 혹시 모르니까 전신 한번 훑어보자는 목적이라면 그 이득보다 불필요한 피폭과 과잉 진단의 위험, 비용 부담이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PET, CT 대신 어떤 검사가 더 적절할까요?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익숙하게 접하는 CT 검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PET, CT 다음으로 많이 받는 영상 검사가 바로 CT 컴퓨터 단층 촬영입니다. CT는 장기의 구조를 상세하게 볼 수 있는 고해상도 영상 검사로 특히 폐, 췌장, 신장처럼 단순 엑스레이나 초음파로는 보기 어려운 장기 검사에 매우 유용합니다. 실제로 폐 CT는 조기 폐암 발견에 효과적이고 복부 CT는 췌장암, 신장암 등을 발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위험군이나 가족력이 있는 분들에겐 꼭 필요한 검사일 수 있죠. 하지만 이 CT 역시 모든 사람에게 무분별하게 권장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CT는 방사선을 이용하는 검사이기 때문입니다. 1회 검사로도 상당량의 방사선이 체내에 축적되며 불필요한 반복 촬영은 장기적으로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특히 20에서 30대처럼 암 발생 가능성이 낮은 연령층에서는 정기 검진 목적으로 CT를 찍는 건 권장되지 않아요. 가족력도 없고 증상도 없는 젊은 분들이 매년 폐 CT, 복부 CT를 반복하는 건 실질적인 이득보다 위험이 더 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증상이 없고 특별한 위험 인자가 없는 경우에는 CT 검사를 선택적으로 하되 반드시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 필요성 여부를 확인한 후 시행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렇다면 CT보다 더 정확하다고 알려진 MRI 검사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이제 그 부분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MRI는 고가이고 정밀하니까 가장 정확한 검사 아닐까? 라고 생각하십니다. 실제로 MRI는 조직 사이의 밀도 차이를 정밀하게 영상화할 수 있는 검사로 특히 뇌, 척추, 관절, 연부 조직 등의 진단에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하지만 MRI 역시 모든 장기나 상황에 적합한 검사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폐나 복부 장기처럼 호흡에 따라 움직이는 부위는 MRI 촬영 시 이미지가 흐려질 수 있어 오히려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위는 CT나 초음파가 더 효과적인 경우가 많죠. 또 MRI는 검사 시간이 평균 30분 이상으로 길고 소음과 폐쇄 공간에 대한 불편함도 동반됩니다. 이로 인해 고령자나 폐쇄공포증 환자에게는 쉽지 않은 검사일 수 있습니다. 비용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MRI는 일반 CT보다 검사 비용이 2에서 3배 이상 높고 의학적 필요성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실제적인 진단 가치보다 정신적 위안 정도에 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관절 통증이 있다고 해서 전신 관절을 MRI로 모두 촬영하는 것은 의학적으로 불필요할 뿐 아니라 오히려 과잉 진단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 목적이 아니라면 MRI는 기존 검사에서 병변이 의심되거나 정밀 분류가 필요한 상황에서만 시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건강검진 목적으로 MRI를 받는 경우 그나마 의미 있는 항목은 뇌혈관 MRI, MRA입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가족력이 있는 50대 이상이라면 뇌졸중 위험 확인 차원에서 뇌혈관 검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MRI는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필요한 검사가 아니라 움직임이 적은 특정 장기나 병변에 대한 정밀 평가용으로 의료진 판단 아래 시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아직도 받는 경우가 많은 위장조영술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직도 일부 검진센터에서 시행하고 있는 위장조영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위장조영술이 위암 검진의 주요 수단이었지만 현재는 보다 정확하고 효과적인 방법, 즉 위내시경 검사가 보편화되면서 위장조영술은 검진 항목으로 권장되지 않는 검사입니다. 위장조영술은 바륨이라는 조영제를 마신 후 엑스레이를 이용해 위장 전체를 촬영하는 검사입니다. 형태적인 이상을 확인할 수는 있지만 미세한 병변이나 초기 위암은 놓칠 가능성이 높고 조직 검사를 할 수 없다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위내시경은 내시경 카메라를 통해 위 점막을 직접 관찰할 수 있으며 필요 시 조직검사 생검도 즉시 가능하기 때문에 위암을 조기에 진단하는 정확도가 훨씬 높습니다. 2021년 국가암정보센터 기준에 따르면 위내시경은 위암 조기 발견율이 90% 이상인 반면 위장조영술은 30에서 50%로 낮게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위내시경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검사로 자리 잡은 셈입니다. 또한 실제 진료 현장에서도 위장조영술을 받고 나서 이상 소견이 나와 다시 위내시경을 받으러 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중검사를 하게 되는 셈이죠. 게다가 바륨 섭취 후 변비, 복부 불편감 등 부작용을 호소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위장조영술을 고려할 수 있을까요? 딱 한 가지 경우, 내시경 시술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대체 수단으로만 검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령이나 중증 기저질환으로 인해 수면 내시경조차 부담되는 분이라면 예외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위내시경이 훨씬 안전하고 정확하며 의료비 대비 효과도 뛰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드립니다. 건강검진을 받는 목적이 조기 발견이라면 절대 위장조영술보다 위내시경을 선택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건강검진 항목 중 종종 등장하는 유전자 검사나 염증 노화 관련 체액 검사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을 받다 보면 요즘엔 유전자 검사, 노화 검사, 염증 수치, 미네랄 분석 같은 다양한 혈액 소변 기반 검사 항목들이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암 위험도 예측, 노화 속도 분석, 영양 상태 평가 같은 문구가 붙어 있으면 궁금하고 혹하게 마련이죠. 이런 검사는 체액 기반 정밀 검사로 분류되며 유전자 검사 특정 암이나 질환의 발생 위험을 예측할 수 있는 정보를 일부 제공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BRCA 유전자 변이를 확인해 유방암, 난소암 위험을 평가하거나 APOE 유전자형을 통해 알츠하이머병의 발병 가능성을 예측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이러한 검사는 예측 검사일 뿐 진단용이 아니며 해당 유전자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병이 생기는 것도 없다고 해서 병이 생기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또 실제 발현은 생활습관, 환경, 식이, 스트레스 등에 크게 좌우되므로 일반 건강검진에서 반드시 필요한 항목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한 염증 관련 마커, 산화 스트레스 지표, 미네랄 중금속 농도 분석 등도 존재하지만 이 역시 특정 질환이 의심될 때 참고용으로 사용해야 하는 검사입니다. 건강한 사람에게 일괄적으로 적용할 경우 의미 없는 수치를 가지고 과도한 불안이나 추가 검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문제는 비용입니다. 이러한 검사는 대부분 보험 비급여 항목으로 10만 50만 원 이상 비용이 들며 의학적 근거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 의료계 내에서도 검진용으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적으로 배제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만약 내가 특정 유전자 질환 가족력이 있거나 노화 속도나 영양 상태에 대해 꾸준히 관리하고 싶은 명확한 목적이 있다면 의료진 상담 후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보조 수단으로 활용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항목들은 의료적으로 꼭 필요한 검사는 아니지만 개인의 관심과 선택에 따라 활용할 수 있는 부가적 도구라는 점, 그리고 기본 검진 항목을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건강검진을 어떻게 현명하게 선택하고 구성해야 할지 마지막으로 핵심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검진 항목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혼동하거나 과잉 검사로 이어질 수 있는 사례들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정작 우리는 건강검진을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우선 검진은 정답이 정해진 게 아닙니다. 모든 검사를 다 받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은 이제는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나의 나이, 성별, 건강 상태, 가족력, 생활 습관을 기준으로 맞춤형으로 구성된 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40대 이후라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대사질환 검사는 꼭 기본적으로 받아야 하고요. 흡연 경력이 있는 경우엔 PET-CT 검진, 가족 중 위암, 대장암 병력이 있다면 위내시경, 대장내시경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반면 증상도 없고 위험 요인도 없는 이때가 PET-CT, 전신 MRI, 반복적인 CT 검사, 유전자 검사까지 모두 받는 것은 실제 건강에 도움이 되기보다 불필요한 방사선 노출과 과잉 진단, 경제적 부담만 늘릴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팁은 검진센터의 패키지 구성을 무조건 그대로 수용하기보다는 나에게 꼭 필요한 항목 위주로 재구성해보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검진센터는 항목 조정이 가능하므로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한 후 꼭 필요한 항목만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 몸을 잘 알고 현명하게 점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건강검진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건 검진은 질병을 예방하는 첫걸음일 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상 속의 건강 습관입니다. 아무리 정밀 검진을 받아도 매일 흡연을 하고 고지방식을 지속하고 운동 없이 지내신다면 그 어떤 조기 발견도 소용이 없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검진은 나를 돌아보는 계기로 삼고 검진 결과를 바탕으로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실천이 반드시 따라야 진정한 건강한 삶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검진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혹시 검진 항목 선택이 어렵거나 지금 내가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면 믿을 수 있는 주치의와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과잉 검진보다는 필요한 검진만 똑똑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객관적이고 근거 있는 정보로 계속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의 영상도 꼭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자 오건하TV였습니다.